일월 구일 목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홍준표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포스코엠텍과 경남스틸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거래 대금이 적어서 넣지는 않았지만 더 이엔엠이 장마감 후 사십구억 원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 마련을 위해 이 같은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자 배정 대상자는 주식회사 코너스톤스와 주디스 투자조합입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포스코엠텍은 장마감 후 최대주주인 포스코와 천칠백삼십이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포항 및 광양 제철소의 제품 포장 외주 작업 계약인데요. 이번 계약 규모는 포스코엠텍의 최근 매출액 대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이며 계약 기간은 작년 칠월 이일부터 올해 칠월 일일까지입니다. 이어서 경남스틸과 삼일, 한국선재를 비롯한 홍준표 대구시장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거래 대금은 적었지만 파인테크닉스를 비롯한 홍준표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장마감 후 홍준표 대구시장이 트럼프의 취임식에 초청 제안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홍 시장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 취임준비위원회로부터 두 장의 초청장을 받았다고 전해졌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홍 시장 측은 취임식에 가는 방향으로 검토하겠지만 숙소나 비행기 문제 등의 현실적인 여건도 따져봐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그 밖에도 트럼프 대선 캠프의 선대본부장이 최근 비공개로 방한하여 홍준표 대구시장과 국민의힘의 권성동 원내대표 등을 만난 뒤에 오늘 출국했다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원익홀딩스를 비롯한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과 엔비디아의 로봇 협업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오늘 하락세로 마감했거나 상승폭이 적었던 종목들 위주로 시간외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원익홀딩스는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가 로봇 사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며 로봇 관련주로 묶이고 있는데요. 원익 로보틱스는 메타와 협력하여 인간형 로봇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전해졌어요. 다만 로봇 관련주들의 시간외 등락률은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그 밖에도 최근 국내 연구진들이 꿈의 소자로 불리는 강유전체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메모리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전해진 가운데 원익홀딩스가 해당 반도체 구현에 필요한 국산화 기술을 개발했다는 사실이 부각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씨와 필옵틱스가 각각 거래대금 일 위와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삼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엔비디아의 유리기판을 공급한다는 듯한 발언을 내놓으면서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최 회장은 에스케이그룹의 부스 안에 전시된 에스케이씨의 유리기판 모형을 들어올리며 방금 팔고 왔다고 언급했는데요. 최 회장은 부스를 찾기 전 젠슨황 씨이오를 만났기 때문에 엔비디아에게 직접 유리기판을 판매하고 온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가 거래대금 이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반도체 관련 소식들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관련한 호재들로 치우치면서 삼성전자는 하락세로 마감했는데요. 장마감 후 일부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삼성전자가 시간외 소폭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참고로 오늘 밤은 미국장이 휴장이어서 프리마켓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산일전기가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이 확장됨에 따라 전력 수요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면서 전력 인프라를 제공하는 국내 기업들의 수혜가 장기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기대감 속 전력 및 전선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오늘 약세로 마감한 산일전기에도 시간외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거래대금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로봇 테마가 강세를 보인 가운데 오늘 하락세로 마감했거나 상승폭이 적었던 종목들 위주로 시간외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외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장마감 후 공시가 올라온 종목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세니젠과 미코바이오메드를 비롯한 코로나 및 엠폭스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코로나나 엠폭스 테마와 관련하여 악재가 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장마감 후에 시장 수급이 홍준표 관련주들에게로 이동한 부분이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에서도 세니젠은 장마감 후 투자주의 및 단기과열 지정예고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세니젠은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어 내일 일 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다만 단기과열의 경우 예고 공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단일가 매매 방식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어서 케이엔알시스템은 에스케이그룹과 엔비디아의 로봇 협업 기대감이 부각되며 오늘 로봇 테마가 상승한 가운데 공급사 관련 특징주가 붙어주면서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해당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터치하기도 했지만 상한가를 닿지 못한 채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장마감 후 단기과열 지정 공시도 올라오면서 케이엔알시스템의 시간외 매도세가 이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케이엔알시스템은 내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상거래일간 단일가 매매 방식이 적용됩니다. 케이엔알시스템 외에도 오늘 상승 마감한 일부 로봇 관련주들이 함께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에코프로비엠은 별다른 호재 없이 장 막판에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오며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종가 급변 종목으로 내일 일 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이어서 알맥은 장마감 후 공시 변경으로 인해 불성실 공시법인에 지정됐다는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했습니다. 공급계약 이행 금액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변경한 건들로 인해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되었는데요. 코스닥 본부는 벌점 대신 공시 위반 제재금 이천사백만 원을 부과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비엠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장 막판에 급등세를 보이며 장마감 후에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이렌시스와 로보티즈가 각각 거래대금 이 위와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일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로봇 관련주들의 등락률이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 밖에도 일월 십일에 세스 이천이십오가 폐막되는 부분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유한양행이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유한양행은 파트너사인 존슨앤존슨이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인 렉라자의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내놓으면서 어제 십 퍼센트대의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 속에서 소폭 하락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기아가 거래대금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현대차와 기아 등의 자동차 관련주들은 현대차그룹이 올해 역대 최대 규모의 국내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에 장중 상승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